네, 안녕하세요. 홍차입니다. 티비에게 여러분, 안녕하세요. <coughs> 목이 안 좋네요. 여러분, 마스크 꼭 끼고 미세먼지 꼭 조심하세요. <laughs>
여러분 구독해주세요.
네, 오늘의 이야기는 전 남자친구 다시 잡아도 될까요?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네, 벌써 목소리에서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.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이라는 게 아직은 굉장히 불안정한 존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나빴던 기억도 되게 미화시키는 경향이 있고, 분명히 이 일은 사실이 아닌데도 이걸 사실이라고 생각하게 만들기도 하고 참 그래요. 내가 과거에는 이랬다라고 생각했던 경험들이 실제로는 그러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. 물론 이렇게 불안정해야 내가 삶을 사는데 윤택하겠죠. 내가 왜 이 이야기를 꺼내냐? 왜겠어요? 우리 잘 생각해보자. <laughs> 사실 헤어지고 나면 초반에는 아, 이 새끼 저 새끼 막 쌍놈 뭔놈 뭔년 막 이렇게 이제 나쁜 기억으로 가득 차있죠. 헤어질 때는 보통 나쁘게 헤어지니까. 이제 물론 좋게 헤어지면 정말 좋은 거예요. 좋은 추억으로만 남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은 거죠. 그렇게 헤어졌어. 이제 그런데 좀 시간이 점차 흐르고 나니까 이 사람이 좋았던 것들과 이 사람과 추억이나 막 이런 게 막 이제 막 내 자신을 다시 이렇게 하기 위해서 나빴던 기억을 다시 생각해내려고 하는데 그 기억이 잘 안 나는 거야. 이제 너무 시간이 지나서 좋았던 기억밖에 안 나는 거죠. 그 새끼가 쌍놈이었다는 거, 그년이 쌍년이었다는 거, 기억이 안 나. <laughs> 왜 우리가 싸웠고 왜 우리가 헤어졌는지에 대한 이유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사실 이유는 그거죠. 더 이상 그거를 감당할 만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헤어진 게 사실 맞는 거지만, 확실한 건 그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해주고 나와 더 맞는 사람을 만나는 건데, 이상하게 만났는데 계속 계속 별로야. 아무리 생각해도 전에 만났던 그 사람만큼 좋은 사람이 없는 것 같아. 만났는데 너 왜 이렇게 다 별로야? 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본인이 마음을 열지 않은 건지 혹은 아직까지 그 사람을 놓지 못해서 괜히 계속 잣대를 여기에 딱 세워놓고 사람을 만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. 하지만 마음을 충분히 알아요. 내가 전 남자친구가 생각이 나고 그 추억들이 계속 빗대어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 너무 당연히 잘 알죠. 그 기간이 오래될수록 더 그렇고, 그렇게 만난 시간이 오래될수록 더욱더 기억이 선명한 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는 아직 20대잖아요. 만약 20대 중에서 3, 4년을 만났어요. 아니 그게 내 초등학교 시절을 빼봐. <laughs> 예를 들어 13년을 뺐어. 이 10년이라는 기간 안에 4, 5년을 이 사람을 만난 건데 얼마나 크고 얼마나 더 그렇고 얼마나 여기에 남아있겠어. 그렇기 때문에 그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. 저도 너무 이해해요. 하지만 정말로 끝을 냈을 때를 잘 생각해보면 분명히 사귀었을 때 헤어질 뻔했는데 헤어지지 않은 상황이 있었을 거예요. 만약에 정말로 헤어지지 않았을 거라면 정말 헤어졌던 그 상황도 다시 풀어졌을 수 있었어요. 하지만 거기서는 마침표가 딱 찍혔죠. 그게 왜겠어요? 정말 끝이었다는 거죠. 이런 게 참 감성에 치우친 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그 어린 시절에 행복했었던 모습은 사실 지금의 제가 아니거든요. 그 상황이 똑같이 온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나, 뭐 그때 예를 들어 20살 초반이었다고 칩시다. 20살 후반을 달리고 있는 나한테 그때의 행복이 똑같이 행복으로 전해질까요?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어쨌든 뭐 어떻게 하다가 어떻게 다시 만나게 됐어. 뭐 사귀는 건 아니야. 오랜만에 봤어. 다시 설레 막. 다시 두근두근해. 그런데 내가 왜 다시 만나지 말라고 하냐면 이게 상대든 나든 과거에 나로 기억하고 상대로 기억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많이 우리는 변했고 사람이 뭐 변하냐 똑같지 않냐라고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내 5년 전과 지금의 모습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내 자신이 전체적으로 바뀌었다기보다는 내가 어떤 음식을 좋아했고 내가 어떤 상황에서 행복해 이런 취향, 성향들이 저는 충분히 5년 안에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다시 만났다고 하더라도 아, 너 예전에 되게 떡볶이 좋아했잖아. 이렇게 떡볶이 먹으러 갈까? 이렇게 했는데 나는 떡볶이 먹다 얼마 전에 살에 걸려서 떡볶이라면 진짜 진절머리가 나는 거야. 더 이상 먹지 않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차이가 생기는 거예요. 내가 내 추억 속에 있던 이 친구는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하고 떡볶이 하면 화도 풀리는 친구였는데 이제 더 이상 떡볶이를 먹지 않는 친구예요. 차라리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면 내가 뭐라 할 수라도 있겠는데 비교 대상이 그때의 나 그리고 그때의 상대방과 지금의 나와 지금의 상대방을 비교하게 돼요. 더 답이 없지. 이거는 정말 답이 없는 문제잖아? 이걸 뭐 어떡해. 네, 그래서 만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하지만 모든 걸 극복하고 정말 좋을 수도 있긴 해요. 좋을 수도 있긴 한데 더 좋은 사람이 있을 거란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거예요. 뭐 누구나 뻔하게 해주는 이야기였지만 오늘의 홍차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